배임죄는요, 피해자의 손해액과 가해자의 이득액 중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 범죄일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사전문변호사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배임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배임죄로 고소하고 싶다면 이걸 입증해야 됩니다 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배신했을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죄명, 그게 바로 배임죄입니다. 그래서 배임죄는 고소가 진짜 많아요. 어떻게 너가 날 배신할 수 있어? 이러면서 고소를 진짜 많이 하는데, 문제는 성범죄 다음으로 무죄율이 많이 나오는 범죄가 배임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임죄에서 왜 무죄가 많이 나오는지, 그리고 무죄가 나오지 않게 고소하려면 어디에 포인트를 맞춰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배임죄는요, 재산범죄입니다. 돈 갖고 장난치는 범죄라는 거죠. 재산범죄는 크게 두 가지의 초점이 맞춰집니다. 하나는 피해자의 피해액이 얼마냐, 두 번째로는 가해자의 이득액이 얼마냐, 이렇게 초점을 맞추는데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재물손괴 같은 범죄는요, 피해자가 입은 손해가 얼마냐, 피해가 얼마냐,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범죄입니다. 반면에 사기죄 같은 경우에는요, 가해자가 받은 이익이 얼마냐, 여기에만 초점을 맞추는 범죄입니다. 이렇게 각 죄명마다 중요한 요소가 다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그 죄명에서 중요하게 보는 요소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고소인이 아무리 많이 주장해도 판사님은 별 관심이 없습니다. 한번 쉽게 설명드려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기죄는 오직 가해자의 이익, 가해자가 얻은 이득액이 얼마냐, 여기에만 초점을 맞추는 범죄입니다. 피해자가 얼마를 손해를 받는지 전혀 고려하지 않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사기꾼의 거짓말로 인해서 피해자가 1억 원의 손해를 봤어요. 그런데 가해자가 얻은 이익은 실제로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피해자가 아무리 많은 손해를 봤어도 가해자를 사기죄로 처벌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럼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임죄는요, 피해자의 손해액과 가해자의 이득액 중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 범죄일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그래서 무죄가 많이 나옵니다. 고소인이 입증해야 되는 요소가 하나 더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배임죄는요, 범죄자에 대한 감정이 가장 좋지 않은 범죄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사람을 믿었는데 이 사람이 나를 배신해가지고 나한테 손해가 발생했잖아요. 얼마나 감정적으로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배임죄로 고소하면서 어디에만 초점을 맞추냐? 검사님, 내가 상대방을 얼마나 믿었는지 아세요? 수사관님, 그런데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배신했는지 아십니까? 판사님, 그걸로 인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손해를 입었는지 아십니까? 이런 내용을 아주 길게 쓰십니다. 그런데 뭐가 빠졌죠? 상대방이 받은 이익이 얼마냐, 여기에 대한 언급이 빠져 있다는 겁니다. 이러면 이제 불기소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요, 배임죄로 고소하기 전에는요, 내가 입은 피해가 얼마인지 물론 중요하죠. 내가 상대방을 얼마나 믿었는지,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배신했는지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작 초점을 맞춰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 상대방이 얻은 이익이 얼마인지 이거를 충분히 고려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저희가 상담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자기가 자기 친구한테 성범죄 피해 합의를 맡긴 겁니다. 내가 직접 하기에는 좀 그렇고 변호사를 선임하기엔 돈이 들어가니까 내 친한 친구를 통해서 합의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친한 친구한테 나 그래도 합의금 최대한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모든 권한을 다 맡겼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성범죄 사건에서 불과 300만 원 받고 합의를 해온 겁니다. 자, 얼마나 감정적으로 좋지 않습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성범죄 가해자 측의 사람과 이 친구가 돌고 돌아서 친분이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피해자분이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자기 친구를 고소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배임죄로 고소해달라. 내가 이 사람한테 업무를 맡겼는데 이 사람이 나를 배신했다 라고 해서 고소해달라고 했지만 뭐가 빠져있죠? 이 사람이 얻은 이득액이 얼마냐. 한마디로 자기 친구가 이 의뢰인을 배신해가지고 얻은 이득액이 얼마인지가 나와있지 않고 특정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배임죄로 고소가 어렵다라고 저희가 상담을 도와드렸던 사례가 있습니다. 오늘 설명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임죄로 고소하고 싶다면요, 우리가 내가 상대방을 얼마나 믿었는지, 내 피해가 얼마인지 초점 맞추는 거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다? 그로 인해서 배신자가 얻은 이익이 무엇인지 여기에 초점을 맞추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